이거는 뭐야?
요 뚜껑, 요 뚜껑.
이거는 뭐냐고?
이게 제일 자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이거는 뭐야?
교체 주기가 한 칠, 팔천 킬로미터 한 번씩. 아, 다시 바빠 뛰지 맨날 불러가지고.
인사를 한번 해주시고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.
이런
본네트마저 여는 거에 좀 공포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
본네트를 열어서 될 수 있으면 만지면 안 되는 분, 그러면 본네트부터 한번, 거의 대부분의 차종은 여기 있습니다.
네. 본네트입니다.
당기면 됩니다, 그냥.
레바를 제낍니다.
네, 그럼 앞에가 일 차 열립니다. 일 차.
활짝 열지, 열리지가 않아, 이게.
당연하죠. 혹시라도 열려있는 상태에서 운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바람이 불었다 그러면 본네트가 확 꺾이겠죠. 안전장치가 일 단 되어 있습니다.
아.
까딱까딱 하잖아요.
네.
요거를 왼쪽으로 제낀 다음에 본네트를 들면 됩니다.
네.
요 워셔액.
네.
나머지 뚜껑들, 요 뚜껑, 요 뚜껑, 요 뚜껑.
음, 그러니까. 이거는 뭐야? 이거는 뭐냐고?
이게
이거는 뭐야?
워셔액 간다고 워셔액 어디다 넣어야 되지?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으니까, 자, 보시면은 요 파란색 뚜껑이 워셔액입니다.
그 정말 많아, 많아.
여기다 워셔액을 넣어야 됩니다. 근데 내가 몰랐다, 여기다가 워셔액을 넣었다.
아.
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여기는 부동액 냉각수 보조통입니다. 부동액 냉각수 보조통, 부동액 냉각수가 들어가는 구멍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X 돼 있고, 손을 넣지 말라, 막 뭐가 올라온다, 이게 그림이 돼 있잖아요.
어.
지금 뚜껑 열면은 분수처럼 막 이래 나옵니다. 뜨거운 물이. 그것도 대보세요. 뜨겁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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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다.
뜨겁죠?
어.
이거를 열면 분수처럼 막 나와서 얼굴에 화상 입어요.
네.
이게 열면 안 됩니다. 이것도, 이건 또 자가정비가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 하고, 다음 요거 영어로 막 써놔 위험하답니다.
네.
이거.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, 브레이크 오일 여기다 채워주는 겁니다.
음, 오일.
제가 할 일은 아닙니다.
아, 그러네.
이거는 정비 카, 카센터 가든지 뭐 정비소 가든지 해서 하는 거고, 그 다음 뚜껑, 요 밑에 엔진이 있으니까 요건 엔진 오일, 요걸 열어, 열어 가지고 가는 겁니다.
예. 맞지. 아,
이건 잘 열리도 안 합니다. 이건 엔진 오일 주입하는 곳입니다. 잘 열리지도 않으니까 열라고도 하지 마세요. 여기는 엔진 오일.
길쭉한 거 있어가지고 찔러갖고.
아, 엔진 오일 체크하는 거 요겁니다. 요거 엔진 오일, 이엔지 오일. 저 밑에 엔진 <laughs> 오일 바가지 같은 게 있을 겁니다 아마.
예, 예.
거기 이제 레벨 체크하는 겁니다. 이게 요래 뽑아가지고, 네, 이건 뽑아가지고 요래 엔진 오일 양을 체크하는 겁니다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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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바로 열리는구나.
어, 뜨겁습니다. 하여튼 요거 엔진 오일 게이지입니다.
아, 예. <clears throat>
여기 F, 여기 F 돼 있죠.
예.
그 다음에 여기 L 돼 있죠. 그 사이에 엔진 오일이 있으면 됩니다.
아, F가 풀이겠구나.
그렇죠.
풀. 어,
L은 로우, 그 사이에 엔진 오일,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여기 엔진 오일 체크하는 게이지.
뭐 색깔이 검해졌다 그러면 무조건 바꿔야 된다 그런 거는 있는 건가?
그런 건 아닌데, 엔진 오일은 교체 주기 중에서 제일 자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교체 주기가 한 칠, 팔천 킬로미터 한 번씩 엔진 오일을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, 어, 이거는 자가 정비는 아니고 자가 체크, 자가 정비까지는 안 되니까. 왜 그런가 하면 엔진 오일이 내가 만약에 자가 정비를 할 수 있겠다 하지만 폐유를 버릴 데가 없습니다, 우리는. 근데 카센터나 정비공장에서는 폐유 처리 시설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카센터 가는 게 제일 낫습니다.
아.
점검을 할 수 있다 이거죠.
음.
내가 점검, 엔진 오일 양이 있나, 또 엔진 오일 상태가 어떤가, 그 정도까지는 내가 점검을 할 수 있으니까, 양이 적다, 뭐 상태가 까맣다 이러면은 이제 가서 한번 갈아주면 좋죠.
음. 음. 어. 지금 색깔은 약간 황토빛 같은 게 괜찮은 거지.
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. 예.
아.
양이 조금 없네요. 양을 좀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으로.